여기 한번, 자, 마인 한번 깔아주면서 옵저버죠? 옵저버 확인. 오히려 좋아요. 올 것 같은 느낌 있죠? 탱크 배치 한번 해주면서요. 병력이 좀 많긴 합니다, 상대. 그래도 탱크가 나름 잘 버텨줄 수 있다는 거고요. 막을만 하죠? 하나씩 대한 자원 채취를 오래 하는 게 목표고요. 이렇게 시간 끄는 거 자체가 이득이라는 거죠. 이 시간에도 자원을 파고 있는 거니까요. 자, 슬슬 한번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공격 타이밍을 잡아볼게요. 이제 거의 풀이죠. 한 부대 달려가겠습니다. 골리앗의 무서움을 좀 제대로 보여줄 예정. 오히려 산계에서 잘 싸워주는 그림, 요렇게 순식간에 <laughs> 장악을 해버립니다. 다 장악이 돼버렸습니다. 네, 왜요? <laughs> 정상적이진 않거든. 오늘따라 <laughs> 이게 이상한 건가요?